오늘도 큰 추위 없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2.9도로 평년보다 2도가량 웃돌고 있고요. 한낮에도 영상 6도까지 오르며 어제보다 더 온화하겠습니다. 오늘도 일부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경기 남부와 세종, 충북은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 보이겠고요. 충남과 인천으로는 오전에 일시적으로 공기가 나빠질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도 짙게 끼겠습니다. 특히 충청 이남으로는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어제보다 1도에서 4도 정도 높겠습니다. 서울과 대전이 6도, 광주 8도, 대구와 울산 9도 예상됩니다. 내일부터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연휴 동안 큰 추위는 없겠는데요. 토요일에는 서쪽 지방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요. 일요일에는 제주도에 눈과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에 전국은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